소금보다 더 무서운 이 음식 매일 드시고 계십니다. 혈압을 올리는 가장 위험한 음식, 혹시 소금이라고만 생각하셨나요? 사실 소금보다 더 조심해야 할 건 가공식품에 숨겨진 나트륨입니다. 햄, 소시지, 국물류, 심지어 빵과 과자에도 상상 이상으로 많은 나트륨이 들어있습니다. 문제는 이게 짠맛 없이 들어있다는 거죠. 특히 국물 음식 매일 드시는 분들 많으시죠? 국물은 되도록 남기시고 가공식품 섭취는 주 2회 이하로 줄여보세요. 이것만으로도 혈압 수치가 안정될 수 있습니다. 가족과 친구의 건강이 걱정된다면 이 영상 화면을 두 번 두드려 주시거나 이 내용을 공유해 주세요. 다음 편에서는 잠 잘 못 자면 혈압이 오릅니다. 이유와 해결법 알려드리겠습니다. 병원 밖에서 만나는 건강, 닥터스타운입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은 더 좋은 건강 정보를 만드는 힘이 됩니다.